아, 추려봐가지고 보증금이나 이런 걸 말씀하셨나요?
네. 아, 얼추 얘기는 해놨어요.
일단 이- 그 허브 일단 다 보여준다고 했으니까 그거 한번 다 보시죠.
네.
그분을 한번 빼먹어보고. 네네네. 혹시 부족하면 또 보면 되니까요.
아, 근데 제가 조금 찝찝했던 게 독산에 있는 블라썸시티 매물 있잖아요.
네.
삼삼엠투. 거기가 예약이 추가로 더 들어오고 있지는 않아서 그게 조금 불안불안하거든요.
네. 한 달 정도 차 있었죠, 그게.
네, 아, 삼 주요.
삼 주.
삼 주.
팔월 셋째 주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
음. 그 정도면은 보통 이제 한 달 정도 차 있으면은 한 이 주 정도 남았을 때 또 뒤로 쭉쭉쭉쭉 예약이 들어오거든. 보통 그런 추세거든요.
음,
그래서 그것도 그런 양상으로 갈 것 같은데 사실 여기, 여기 오피스텔보다는 더 수요가 적긴 하죠.
그쵸. 수요가, 네.
네네네, 사실은.
그 매물이 몇 개고 그중에서 수요가 어떻게 되고 그래서 예약률은 어떻게 되고 이런 거 다 약간 평균을 내신다고 하셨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. 네네.
그런 거 보셨을 때 다 보시고 나서 어, 최대한 초역세 조금 신축을 고르시는 편인가요? 아니면 좀 가성비 쪽으로 가시는 편인가요?
어, 가격만 맞으면 여기랑 가까울수록 좋고요. 네, 그래서 기준은 일단 같은 평수에 같은 모양의 구조의 오피스텔로 해서 나래비를 세우고 거기서 이제 이 분류를 하는 거죠.
아, 아, 네.
어떠셨어요? 구 층 십사 층?
아, 십사 층은 여자분이 쓰셔서 네, 냄새가 일단 없었고.
좀 깔끔하긴 했죠. 음. 아, 내가 들어가자마자 조금 찌, 찌뿌리지고 그래서 담배 냄새가 구 층에서 조금 나가지고. 근데 사실은 안에는 되게 깨, 깨끗하고 좋았는데, 음, 이따가 전화해서 그 특수청소에 대해서 좀 책임을 물어보고, 예, 한번 다시 한번 연락을 해보시죠.
아, 네, 맞아요. 엄청 밝고 되게 아, 네. 네.
그거는 당연히 임차인이 잘못한 부분이라서 본인이 하고 나가야 돼요.
아, 아, 네.
계약서에 다 써있는 부분이라서 그거 다 하고 한두 번 정도 해주는 걸로 해가지고 딱딱 받으면 오백짜리로 가면 될 것 같고.
네. 음, 네.
네네네.
음.
십사 층도 좋고.
십사 층이 진짜 오백이 됐으면 딱, 딱 좋았을 것 같은데.
음. 아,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네.
근데 좀 완강하게 하시는 거 보니까 굳이 저희 아니어도 <laughs> 이미 수요가 많아서.
네. 진짜 제가 한 어차피 그게 같은 매물인 거 알고서도 제가 부동산 중개사들마다 어쨌든 능력이 또 다를 것 같아서 그래서 여러 군데 다 전화를 돌렸는데 제 저인 줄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, 임대인분이.
네, 네네. 네네네 네네. 여러 번 전화하신 거예요? 아, 아, 네네. 네네. 이미 유명해지신, <laughs> 강남에서 우리 또 유명해지셔가지고, 우리 또, 네.
<laughs> 아는 것 같이, 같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안 해주신다고. 어제도 전화 온 것 같은데 안 해주신다고.
음, 네. 중개사랑 말할 때 너무 나긋나긋한 것보다 좀 세게 얘기해야 됩니다.
아,
네네. 좀 세게 얘기하고 좀 빨리빨리빨리 얘기해야 돼요.
아,
네, 너무 나긋나게 좀 그러면은 얘가 좀 얕잡아 볼 수도 있기 때문에. 네네네.
아,
강하게 말할 땐 강하게 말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
네. 어.
네. 일단 전화하면서 또 얘기 한번 해보시죠. 네네네네.
직장은 좀 다닐만 하신가요?
아, 조금 더운 거 빼고 괜찮습니다.
<laughs> 이 정도면 뭐 우리 황제 임장을 하고 있으니까 <laughs> 이 정도면 뭐 원래 사실 걸어가야 돼요, 독산까지.
맞아요. 편하게, 맞아요. <laughs>
예. 네, 괜찮은 거죠, 이 정도면. 네.
여기는 아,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
네네. 독산에 왔잖아요. 네. 아,
그, 아예 역세 있는 곳이라 조금 선호를 하는 것 같은데, 네.
역세. 음, 여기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
네.
네.
음.
테라스는 좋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테라스가 높고 되게 층고도 높아서 개방감이 좀 있고 좀 더 밝은 느낌이기도 하고, 네, 넓으니까 아무래도.
테라스, 테라스 처음 봤어요. 네, 그렇죠. 신축이기도 하고.
네, 신축이기도 하고. 아, 근데 좀 월세가 조금 아쉬운, 네, 아닌가요?
높아요? 아, 높죠, 높죠, 높죠.
<laughs>
아, 그쵸. 여기 비하면 높긴 한데 사실 첫 물건이 너무 좋았죠. 첫 물건이 좋기도 했고.
네, 맞아요.
그럼 일단 전화를 한번 걸면서 조건을 한번 맞춰보시죠. 네, 조건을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. 뭐 오답이 있는 거 아니니까요. 그냥 편하게. 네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까 저 오전에 열 시 반에 올려놓고 감사합니다.
아. 아, 너무 잘 드셨네요.
음.